팔머 전반홀 8-4 1번 홀입니다. 8-4고요. 여기는 벙커 우측 보고 때리시면 됩니다. 벙커 우측. 페어웨이가 우측이 좀 넓지만은 페어웨이가 우측으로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우측을 치면은 우측에 해저드 구간 쪽이 있기 때문에 벙커 자락에 우측을 보고 치십시오. 끝자락을 보고 치시면 됩니다. 티샷 들어가겠습니다. 네, second shot 지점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린이 좌에서 우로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타겟은 좌우측 벙커가 있지만 그 사이드, 그러니까 가운데 벙커의 왼쪽 끝자락을 보고 그린을 공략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린은 약간 이상 그린의 오르막에서 내리막 그린입니다. 네, second shot 들어가겠습니다. 그린입니다. 좌우측 벙커 있고요. 그린 보시다시피 이렇게 페어웨이 쪽에서 오르막 그린이죠. 오르막 그린에 다시 다운 그린입니다. 네, 홀 넘버 2로 이동하겠습니다. 홀 넘버 2 par5입니다. 여기는 좌dogleg이고요. 왼쪽 나무, 왼쪽 큰 나무 있죠? 큰 나무 쪽 오른쪽을 보고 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티샷 들어가겠습니다. Second shot 지점에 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왼쪽에 벙커 보이죠? 아까 얘기한 대로요. 우측 dogleg이라서 지금 앞에 조금만 나무 보이시죠? 굴로 넘겨서 스트레이트로 던지면은 우측으로 떨어지는 페어웨이입니다. 그래서 공은 자연스럽게 우측으로 fade가 걸릴 것 같습니다. 쳐보겠습니다. Third shot 지점에 왔습니다. 지금 볼이 이쪽에 떨어져 있고요. short 쪽에. 그린 오른쪽에 있죠? 그린은 굉장히 크고요. 오른쪽에 벙커 있고요. 네, 약간 uphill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third shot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린이 올라왔습니다. 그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왼 좌측 해저드 구간이고요. 그린 위에 좌에서 우로, 그렇죠? 우측에 벙커 있고요. 네, 우측 바깥쪽은 오비 구간입니다. 네. 다음 홀로 이동하겠습니다. 홀 넘버 3 par4입니다. 네, 여기는 우측에 벙커가 도사려 있고 좌측에도 다 벙커죠. 여기는 보시다시피 오늘 blue에서 해주기 때문에 좌측 벙커 쪽에 맨 오른쪽에 제일 끝에 벙커를 치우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티샷 들어가겠습니다. 오른쪽은 전부 해저드입니다. 네. 네, second shot 지점에 왔습니다. 여기는 이 타겟은 정면에 보시면은 저 전주대 같은 거 보이시죠? 그 좌측 핀에 약간 좌측을 보고 스윙하는 게 좋습니다. 이쪽에는 우측에 벙커 있고요. 좌측편에 저기 보시면 전주대 나무하고 그 사이 이쪽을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약간 uphill이고요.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벙커, 해저드 오비 구간이 있죠. 네. Second shot 들어가겠습니다. 그린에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쪽 그린은 이렇게 우측에 다 벙커죠. 좌측은 오비 구간이고요. 지금 핀까지 오늘 핀을 좀 어렵게 해놨죠. 지금 오르막에 해놨습니다. 2단처럼 오르막 그린으로 해놨습니다. 많이 오르막이죠. 왼쪽에서 좌에서 우로 떨어지는 이런 오르막 그린입니다. 네. 페어웨이 전경입니다. 페어웨이. 네. 퍼팅 들어가겠습니다. 홀 넘버 4, 파4입니다. 벙커 벙커 사이 앞에 큰 나무 세 그루 보이시죠? 예, 타겟은 그쪽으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티샷 들어갑니다. Second shot쯤이었습니다. 여긴 long par4입니다. 그래서 벙커 굉장히 깊습니다. 벙커 벙커 사이를 공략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집 보이시죠? 빨간 지붕집. 예, IP 쪽으로 해서 네, 글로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벙커 벙커 사이를 샷을 하겠습니다. 자, 그린 주변입니다. 그린 주변 이렇게 되어 있죠? 벙커 크죠? 오른쪽 오비 구간이고요. 그린은 밑에서 위로 올라가죠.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그린이고요. 좌측 뒤에 벙커 또 있습니다. 기름으로 벙커 올라갑니다. 네, 그린 모양입니다. 퍼팅 들어갑니다. 8-5입니다. 8-5, 8-3. 예, 홀 넘버, 아, no, 아, 죄송합니다. 8-3. 홀 넘버 5입니다. 홀 넘버 5, 8-3. 홀 넘버 5, 8-3입니다. 여기는 앞에 해저드 있고요. 좌우측 벙커 있는데요. 네, 좌측 그린 핀 좌측을 보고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기는 저쪽으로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한 칸 좀 길게 잡고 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티샷 들어가겠습니다. 홀 넘버 5, 8-3입니다. 그린 주변입니다. 지금 이렇게 왼쪽에 좌측에 벙커가 두 개 큰 게 있고요. 앞쪽 오른쪽에 다 있죠. 그린은 이렇게 그 밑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가고요. 왼쪽 끝에서 밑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린이 약간 uphill이기 때문에 핀 쪽까지 바로 올리는 게 좋습니다. 네.
홀 넘버 6 8-5입니다. 8-5고요. 페어웨이 우측이 넓죠. 하지만 여기는 페어웨이 왼쪽, 그래서 저쪽 끝에 나무를 보고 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끝에 페어웨이 중간 있죠? 네. 약간 여기는 좌측 쪽으로 있기 때문에 끝에 나무 왼쪽을 보고 때리겠습니다. 티샷 들어갑니다. Second shot 지점에 왔습니다. 지금 water hazard가 앞에 있죠? 여기 넘길 때는 저 벙커 쪽으로 가면 쇼크하시겠지만 벙커보다는 좌측 끝에 벙커 있죠? 좌측 끝에 벙커를 보고 샷을 하는 게 좋습니다. 가운데 있는 제일 끝에 좌측 벙커요. 좌측 끝 벙커를 보고 샷을 하겠습니다. Second shot 들어가겠습니다. 예, third shot 지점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해저드 구간이죠? 해저드 구간이고요. 자, 벙커가 오른쪽에 많죠? 그린 앞에 그린 직접 핀 공략을 하겠습니다. 네, third shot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측 다 벙커입니다. 네, 조심해서 치겠습니다. 그린입니다. 그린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핀 바로 왼쪽에 있고요. 핀이 좌측에 좌우측 벙커. 예, 우측은 해저드의 벙커, 좌측 벙커, 뒤쪽도 벙커. 네, 위에서 밑으로 흐르는 그린이죠. 네, 그린 모양이 이렇습니다. 예, 벙커 너무 많아요. 예, 자, 퍼팅 들어가겠습니다. 그린 모양입니다. 홀 넘버 7 par3입니다. 네, 여기는 앞에 그린 앞에 해저드가 있고요. 충분히 그린까지 거리를 내셔야 됩니다. 예, 여기서 끝에 벙커 보이시죠? 벙커 좌측 가운데 벙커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우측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우측이 좀 더 해저드 구간이 넓거든요. 네, 티샷 들어가겠습니다. 그린 주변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우측에 벙커가 이렇게 크고요. 앞에 해저드가 굉장히 wide합니다. Wide하고 그 다음에 그린 뒤편으로 벙커가 3개 있고요. 밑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그린입니다. 좌측 오비 구간이고요. 예. 밑에서 위로 가기 때문에 분명히 slow 그린이겠죠? 네. 퍼팅 들어갑니다. 홀 넘버 8 par4입니다. 타겟은 앞에 해저드 구간이 있죠? IP, 저기 보면 IP 있죠? 저 IP left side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벙커 왼쪽을 타겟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타겟은 왼쪽. 네, 티샷 들어가겠습니다. 자, second shot 지점에 왔습니다. 여기는 앞바람도 많이 불고요. 그린 앞쪽에 해저드가 있습니다. Water hazard. 그래서 충분히 충분히 그린을 보고 샷을 하는 게 좋습니다. 뒤쪽으로는 전부 다 벙커죠. 좌측 벙커고요. 우측은 좀 여유가 있는데요. 우측에 저쪽 그 벙커 사이드 보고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샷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린 앞쪽에 이렇게 해저드가 큰 게 있고요. 네, 좌측에도 해저드. 네, 벙커 wide하게 있고요. 그린은 밑에서 위로 이렇게 uphill로 올라갑니다. 그린 모양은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그린입니다. 네, 그린 모양입니다. 퍼팅하겠습니다. 그린 모양이죠. 페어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홀 넘버 9입니다. 네, 8-4고요. 그린 우에서 페어웨이가 우측에서 좌측으로 떨어지죠. 그래서 이쪽 벙커 좌측보다는 페어웨이 우측에 있는 가운데 있는 그 트리 쪽을 보고 치는 게 좋습니다. 페어웨이가 right에서 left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티샷 들어가겠습니다. Second shot 지점에 왔습니다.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죠? 자, 보시다시피 우에서 좌로 떨어집니다. 자, 앞에는 그린 주변에 벙커 다 있죠? 해저드 좀 있고요. 가운데 벙커를 보고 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가운데 벙커 제 티샷, 샷 들어가겠습니다. 가운데 벙커를 보고 치겠습니다. 그린 주변입니다. 그린 주변. 자, 앞쪽에 해저드 있고 벙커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뒤쪽에 벙커 있고요. 우측에서 좌측으로 떨어지는 그린입니다. 우에서 좌로 떨어진 그린이죠. 네, 핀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페어웨이 보이시죠? 많이 경사져 있죠? 네, 퍼팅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올차드에서 코스 공략법을 했습니다. 지금 오늘 팔머코스 전반홀이었습니다. 전반홀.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렉스리 프로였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새로운 코스, 좀 더 여러분이 원하는 코스에서 영상을 좀 더 멋있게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꼴모입니다. 필꼴모 많은 구독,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